예.
예. 대표님 뭐 하나만 여쭤볼게요.
어, 어, 네네.
옛날에 그거 이편한세상 뉴스테이 있지 않았나요?
응, 응.
거기 남위례역 그 그 거 거기 어어어어어어.
테라스. 어, 그 올해 뭐 분양 전환한다는 말이 있던데.
아 그래요? 아직도 분양 전환이 안 됐어요?
예. 아, 안 돼서, 예, 예.
그래서 그 월세 내고 있다가 요번에 분양 전환을 받는 거예요?
응. 네네. 아니지, 그, 거기가 지금 임대로 있는 사람들 우선 아마 그거부터 받을 거예요.
어 뭐 뉴스 어.
거기서 뭐 안 되고 남으면은 일반 분양으로 나오지 않을까?
예. 아. 아 근데 거기에 지금 살고 있는 사람도 무주택자 아니어도 받을 수는 있는 거야?
예. 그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예, 예, 상관없어.
음 최초 입주자가 지금까지 살았으니까.
음, 네, 그 사람들 사는 것도 거주 요건에는 충족이 되잖아, 다.
아 그러면 그거는 뭐 분양가 같은 거는 우 우선 안 나왔네요?
응. 아, 그거 아마 통- 여기 부영도 보니까 개인 통 알려주더라고.
네. 예.
우편물이 오는가 보더라고요.
아 부영.
응.
부영도 분양했 했 했어요?
작년 구월부터 분양 전환한다고 했는데 금액이 너무 비싸게 나온 거예요.
얼마에 나왔어요? 부영이?
십이, 십이억 이상이 나왔어.
그러면 그 제값이네.
그러니까 이게 이제 층별로 뭐 동위치에 따라 조금씩은 다른데 아, 싸게는 안 나와서 그래서 거기도 뭐 플랜카드 많이 붙어 있더라고.
어. 어. 그러니까 뭐 기껏해야 일억 정도 세이브 되는 건데 월세 낸 거 생각해 보면은 그것도 아니네.
응, 응. 그렇죠. 오 년 전, 그 전에 차라리 집을 샀으면 집값이라도 올랐지.
어. 그치, 그치. 어 그때 집을 샀으면은 뭐 팔구억이면 샀었을 텐데 칠팔억이면 샀었을 텐데.
응, 응, 네,
음 아니 갑자기 떠올라 가지고 예 전화 한번 드렸어요.
어, 네네.
네. 네 알겠습니다.
올해 그 소문은 올해 분양 전환한다는 말은 들었고, 응, 응.
올해? 아 알겠습니다. 네 감사합니다. 네.
네.
네.